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518일째입니다. 미드 영어 회화 공부 시간이에요. One Day at a Time이라는 미국 시트콤 드라마, 이 드라마를 가지고 이 드라마 하나를 완전히 뭐라 그럴까요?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시즌 1이고요. 에피소드 8의 씬 9의 파트 2 부분입니다. 자, 이 장면에 나오는 영어 표현들 먼저 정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다리를 절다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limp, limp. 눈살을 찌푸리다라는 표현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Knit one's brow, knit one's brows. Knit, knit 짜다, 뜨개질하다 이 표현이죠. 자, knit one's brow, knit one's brows, brows, knit one's brows. 자, 급히 가다라는 표현, 서두르다, 종종 걸음으로 뛰어가다, 물체가 날쌔게 움직이다. 자, 이 표현이 나왔죠. Scurry, S-C-U, scurry, S-C-U, R-R-Y, scurry. 자, 악마 같은 사람, 무슨 무슨 광, 악령, 마귀라는 뜻, 이 표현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Fiend, fiend. 자, 두려움 등으로 몸이 얼어붙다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Freeze, freeze, F-R-E-E-Z, freeze. 자, 특히 누구 집에 들르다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Come over, come over to one's house. Come over to one's house. 누구누구의 집에 들르다라는 표현. 자, 아주 적은 양의 한 모금을 우리가 sip이라고 하죠. Sip. 뭔말 가치가 있는 이란 표현, 그렇습니다. Worth, W-O-R-T-H, worth, 뭐. 특히 로마 카톨릭교에서 미사, 이거를 mass라고 합니다. Mass. 자, 뭐라고 해야 하나 할 말이 없네. 이 정도의 뉘앙스의 뜻으로 What can I say? 이렇게 얘기하죠. 자, What can I say? What can I say? 뭐라고 해야 하나 할 말이 없네. 이런 뉘앙스. 자, 완전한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양쪽에 걸다라는 표현. 그리고 또 특히 금전 손실을 막기 위한 대비책이라는 뜻으로도 쓰이는 hedge라는 표현이 나왔죠. Hedge. 울타리를 치다라는 뜻이죠, 원래. 자, 몇 가지 가능성을 동시에 택함으로써 실패의 위험을 줄이다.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다. 자, 이런 표현. 그렇습니다. Hedge one's bet. Hedge one's bet. Bet이 내기란 뜻이죠. Hedge one's bet. 이 표현. 자, 살피다, 살펴보다, 유심히 보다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Look over. Look over. 이 표현이 나왔고요. 자, 옷을 잘 차려입고 있다라는 표현. 그렇죠. Be dressed up.
Be dressed up. 평소보다 옷을 잘 쭉 빼입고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뒷걸음치다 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Back away. Back away. 육체적 사랑을 초월한 정신적 사랑의 관념적인 이라는 표현. 그렇죠. 우리가 platonic이라고 하죠. Platonic, platonic, platonic. 보통 단체가 당일로 하는 여행, 견학, 뭐 야유회, 소풍, 자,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Outing, outing. 불쾌한 일을 암시하다, 넌지시 말하다, 넌지시 비치다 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Insinuate, insinuate. 자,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뭐냐. 아블리타가, 할머니가, 얘기 중에 지금 아블리타가 들어옵니다. 자, 아블리타가 이 할머니가 들어오기 전에 그 남자하고 있었다, 엘레나가 남자하고 있었다라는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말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죠. 들어오면서 남자랑 있었다고? 남자가 있었다고? 남자가 왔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ere was a boy over here. 자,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니까 이 엘레나가 신음소리를 내죠. 신음소리를 내면서 아, 할머니가 들어버려서 어떡하나 하면서 신음소리를 내죠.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라고 묻습니다. 아블리타, what are you doing home so early? 자, 이렇게 묻습니다. 아블리타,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home so early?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What are you doing home so early? 자, 이 표현. 자, 그리고 옆에 있던 알렉스는 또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왜 절뚝거려요? 지금 아블리타가 쩔뚝쩔뚝 하면서 들어오는군요. 그걸 보고서 알렉스가 왜 절뚝거려요? 이렇게 묻습니다. And why are you limping? 이렇게 묻습니다. And why? And why are you limping? Why are you limping? 이렇게 묻습니다. 자, 그러니까 또 옆에 있던 버코이즈도 지금 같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버코이즈가 넘어지셔서 라고 답을 합니다. Because she fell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ecause she fell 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옆에서 리디아가 성당에서 라고 덧붙여서 얘기를 하죠. In church. In church 라고 덧붙여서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을 듣고 버코이즈 박사가 또 맞장구 쳐주니라고 성당에서 거기서 거기가 우리가 서로 우연히 만난 곳이야. 나 성당 좋아해 라고 약간 오버를 해서 또 얘기를 합니다. In church, that's where we ran into each other. I love churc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in church.
That's where we ran into each other. Ran into 그러면 run into 그러면 우연히 만나다 이런 뜻이죠. 나는 성당을 좋아한다. I love church 하고 얘기를 해요. 슈나이더와 아이들이 눈살을 찌푸리고 버코이즈를 응시한다. 나레이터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Schneider and the kids stare at Berkowitz with knitted brow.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슈나이더하고 그 아이들, the kids가 응시를 해요. Stare at Berkowitz를. 눈살을 찌푸리고 with knitted brow, knitted brow 이렇게 묘사를 하죠. Schneider and the kids stare at Berkowitz with knitted brow. 자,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자, 버코위즈가 리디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리디아, 장을 위해 아마 뭐 좀 드셔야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리디아, you should probably get something for your stomach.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리디아, you should probably get something for your stomach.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You should probably get something for your stomach. 그러면서 또 덧붙여서 주스 좀 가져다 줄게요 라고 얘기합니다. I'll go grab you some juice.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I'll go grab you some juice. 이렇게 얘기를 하죠. I'll go grab you some juice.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버코이즈는 종종걸음으로 그들 모두를 지나쳐 부엌으로 뛰어간다. 나레이터가 설명합니다. Berkowitz scurries past them all into the kitchen. 자, 이렇게 묘사를 하죠. 버코위츠가 종종걸음으로 뛰어가요. Scurries. Scurries past them, 그들 모두를, them all. 그래가지고 안으로 쏙 들어가죠. Into the kitchen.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Berkowitz scurries past them all into the kitchen. 자, 이 버코위즈가 주스 가지러 간 사이에 슈나이더에게 리디아가 슈나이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슈나이더, 나한테 전부 다 말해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슈나이더, tell me everyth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chneider, tell me everything. Tell me everything. 또박또박 끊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Tell me everything. 단호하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시나이더가 물론이죠. 알렉스가 나랑 위층에 있는 동안에 이 엄청 멋진 녀석 조시가 왔었죠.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Of course, the super cool dude Josh was over while Alex was upstairs with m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of course, of course, the super, super cool dude, super cool dude Josh, 얘가 was over, 왔었다. 언제? While Alex was 2층에 있을 때 upstairs, upstairs, upstairs 나랑 with me, upstairs with me. Of course, the super cool dude Josh was over while Alex was upstairs with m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덧붙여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확인하려고 내려왔고 모든 게 괜찮았으니까요. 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ut not to worry because I came down to check and everything was fine. The end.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ut not to worry, not to worry. Because 왜 그러냐면 자, 내가 내려왔기 때문에 because I came down to check. 그리고 모든 게 괜찮았다. Everything was fine. Fine. 끝. The end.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But not to worry because I came down to check and everything was fine. The end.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얘기를 다 듣고 리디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았어. 내 손녀는 생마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뚱딴지 같죠? 자기 손녀한테 생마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예, 사실 이게 이제 시트콤이니까 웃음 코드를 유발하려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여겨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I understand. My granddaughter is a sex fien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understand.
My granddaughter is a sex fiend. 자, 이렇게 얘기해요. My granddaughter is a sex fiend. 자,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피넬로피가 또 들어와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깐, 누가 생마라고 하면서 들어오죠. Wait, who's a sex fiend? 이렇게 묻죠. 자, wait, who's a sex fiend? 이렇게 묻습니다. Who's a sex fiend? 이렇게 물어요. 자, 그러니까 아블리타가 엘레나, 제가 여기서 남자애랑 혼자 있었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엘레나가 sex fiend다. 그 말로 엘레나 이렇게 받아주고요. 제가 여기서 남자애랑 혼자 있었단다. She was here alone with a boy. 이렇게 얘기를 하죠. She was here alone with the boy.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he was here alone with a boy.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말에 깜짝 놀라가지고 피넬로피가 뭐라고 이렇게 묻죠. What? 이렇게 하면서 자, 뭐라고 하려고 하니까 얼른 엘레나가 끼어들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야, 나쁜 일 없었어요, 할머니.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No, nothing bad happened, 아블리타. Mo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No, nothing bad가 happened. Nothing bad happened, 아블리타. 이렇게 얘기를 해요. Nothing bad happened, 아블리타. Mom! 엄마! 하면서 뭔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엄마가 말을 끊고 피넬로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았어, 너 혼나야 해. 그건 너에게 내가 전화했을 때 너 거짓말했다는 거니까. 잠깐, 박사님? 자, 이렇게 얘기하죠. 자, 얘기 중에 박사가, 이 보코이즈 박사가 컵을 들고 나타나죠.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잠깐, 박사님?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알았다. 너 혼나야 해. 그건 너에게 내가 전화했을 때 넌 거짓말했다는 거니까. Okay. You were in big trouble because that means when I called you, you lied to me. Wait, doc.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케이, 알았어 해놓고 너 혼나야. You are in big trouble. 자, you are in big trouble. You are in big trouble because that means 내가 전화했을 때 when I called you, 너한테 전화했을 때 when I called you, you lied to me. You lied to me는 말 안 했죠. You lied to까지 얘기하고 잠깐 wait, wait, doc.
자, 이렇게 반응을 보였죠. Okay, you are in big trouble because that means when I called you, you lied to. Wait, Doc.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주스 한 잔을 손에 들고 버코이즈가 얼어붙는다. 나레이터의 묘사입니다. A cup of juice in hand, Berkowitz freezes. 나레이터가 이렇게 묘사를 하죠. 자, a cup of juice in hand, Berkowitz freezes. Freezes. A cup of juice in hand, Berkowitz freezes. 자, 피넬로페가 이렇게 얼어붙어 있는 이 버코이즈 박사님한테 묻죠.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묻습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라고 묻죠. 그러더니 이렇게 답을 해요. 당신 어머니께 주스 좀 가져다 드리려고 들렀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I came over to your house to get your mom some juice. 자, 이렇게 답을 하죠. I came over to your house. To get your mom some juice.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came over to your house to get your mom some juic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는 리디아에게 컵을 건넨다. He hands the cup to Lydia. He hands the cup to Lydia. He hands the cup to Lydia. 자, 그랬더니 리디아가 고마워요 라고 얘기를 하죠. Thank you. Thank you 라고 답을 하고요. 그녀는 한 모금 마신다. She takes a sip. Takes a sip. 한 모금 조금 마시는 거죠. She takes a sip. 자, 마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마시고 나서 먼 걸음한 가치가 있네요. 뭐 맛있네요. 라는 뉘앙스로 고맙다는 뜻으로 먼 걸음한 가치가 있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orth the trip 이렇게 얘기합니다. Worth the trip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녀는 피넬로페에게 미소 짓는다. She smiles at Penelope. Smiles at Penelope. She smiles at Penelope. <clears throat> 자, 대화를 듣고 있던 알렉스가 할머니 성당에서 만난 거 아니었어요? 아까 성당에서 만났다 그랬는데 그 얘기 안 하고 뭐 주스 갖다 주러 왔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말을 듣고서 알렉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할머니 성당에서 만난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블리타, I thought you ran into him at churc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블리타, 나는 생각했다. I thought you ran into him at church. 성당에서 만난 거 아니었어요? I thought you ran into him at church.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뭔가 얘기가 다르네 하면서 피넬로페가 리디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보코이즈 박사님한테 이렇게 묻죠. 카톨릭 미사에 가셨어요, 보코이즈 박사님? 자, 이렇게 묻습니다. You were at a Catholic Mass, Dr. Berkowitz? 이렇게 묻습니다. You were at a Catholic Mass, Dr. Berkowitz? You were at a Catholic Mass, Dr. Berkowitz? 자, 이렇게 묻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난처해졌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말을 해야 하나, 뭐라고 해야 하나, 할 말이 없네 하면서 한 발씩 걸쳐 놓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웃음이 빵 터지죠. What can I say? I hedge my bet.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what can I say? What can I say? What can I say? 자, 약간 뜸을 들이고 I hedge my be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hedge my bet. 분산 투자해 놓는 거죠. 뭐, 예, 한 발씩 걸쳐 놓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I hedge my bet. 그는 눈을 초조하게 움직이며 고개를 좌우로 흔든다. He shifts his eyes nervously and shakes his head. 나레이터의 묘사죠. 자, he shifts his eyes nervously. 그리고 흔들죠. Shakes his head. 고개를 좌우로 흔든다. Shakes his head. He shifts his eyes nervously and shakes his head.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피넬로피는 그들 두 사람을 살펴본다. With a confused expression, Penelope looks over the two of them. 나레이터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With a confused expression, Penelope looks over the two of them. 그들 두 사람을 살펴본다. With a confused expression, Penelope looks over the two of them. 자, 이걸 살펴보니까 옷을 다 잘 차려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분 다 옷을 잘 차려 입으셨군요. 가만 하면서 뭔가 의심하기 시작하죠. You are both dressed up. Wait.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자, you are both dressed up.
You are both dressed up. Wait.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You are both dressed up. Wait. 그녀는 뒷걸음친다. 그녀의 얼굴에 두 번째 표정이 만들어진다. She backs away. A second expression forming on her face. 나레이터가 이렇게 묘사를 해줘. 자, she backs away. A second expression forming on her face. She backs away. A second expression forming on her face. 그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 분 데이트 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re you two on a date? 이렇게 얘기를 하죠. Were you two on a date? Were you two on a dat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Were you two on a date? 자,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당황해가지고 버크이즈 박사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platonic한 벗들의 소풍이었어요. 라고 답을 하죠. It was a platonic companions outing. 이렇게 답을 해요. 자, it was a platonic companions outing. 이렇게 답을 합니다. It was a platonic companions outing. 이렇게 답을 해요. 자, 이 말을 듣고 이 피넬로피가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래요? 이렇게 묻습니다. What the hell does that mean? 이렇게 묻죠. What the hell does that mean? 의문사를 강조하는 표현으로 the hell을 그냥 붙여 썼어요. 도대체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What the hell does that mean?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 버크지 박사가 나도 몰라요. 이렇게 답을 하죠. I don't know. 이렇게 답을 합니다. I don't know. 나도 그냥 나도 모르게 이렇게 그냥 답이 나왔다. 대답이 나왔어요. I don't know. 나도 몰라요. 이렇게 답을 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리디아가 피넬로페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넌 어떻게 감히 내가 너한테 거짓말했다는 투로 말하니? 자, 이렇게 꾸짖듯이 얘기를 하죠. How dare you insinuate that I was lying to you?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How dare you insinuate that I was lying to you? I was lying to you. How dare you insinuate that I was lying to you? 자, 이렇게 묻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에 피넬로피가 나한테 거짓말했잖아. 이상한 거짓말이지만 거짓말은 거짓말이지. 라고 또 얘기를 하죠. You were lying to me. A weird lie. But it's still a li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you were lying to me. 엄마가 나한테 거짓말 했어. 이상한 거짓말이긴 하지. A weird, W-E-I-R-D. Weird lie, a weird lie. But it's still a lie. 이상한 거짓말이긴 한데 그냥 그건 여전히 거짓말이지. 자, 이런 말로 You are lying to me, a weird lie, but it's still a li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끊었습니다. 좀 길어서 예, 여기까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말하기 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What are you doing home so early? 그리고 왜 절뚝거려요? Why are you limping? 넘어지셨어, 성당에서. Because she fell in church. 거기가 우리가 서로 우연히 만난 곳이야. That was where we ran into each other. 나 성당 좋아해. I love church. 리디아, 장을 위해 아마 뭐 좀 드셔야겠어요. 주스 좀 가져다 줄게요. 리디아, you should probably eat something. You should probably get something for your stomach. I'll go grab you some juice. 슈나이더, 나한테 전부 다 말해줘. 슈나이더, tell me everything. 자, 그 다음에 알렉스가 나랑 위층에 있는 동안에 이 엄청 멋진 녀석 조시가 왔었죠. This super cool dude Josh was over while Alex was upstairs with me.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확인하려고 내려왔고 모든 게 괜찮았으니까요. 끝. But not to worry because I came down to check and everything was fine. The end. 알았어. 내 손녀는 생마야. I understand. My granddaughter is a sex fiend. 잠깐, 누가 생마라고? Wait, who's sex fiend? 엘레나가, 엘레나. 제가 여기서 남자애랑 혼자 있었단다. She was here alone with a boy. 그 다음에 뭐라고? What? 아니야, 나쁜 일 없었어요, 할머니. No, nothing bad happened, 아브레타. 알았어, 너 혼나야 해. 그건 너에게 내가 전화했을 때 넌 거짓말했다는 거니까. Okay, you are in big trouble. Because that means when I called you, you lied to me. 잠깐, 박사님. Wait, doc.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What are you doing here? 당신 어머니께 주스 좀 가져다 드리려고 들렀어요. I came over to your house to get your mom some juice.
자, 그 다음에 고마워요. 먼 걸음 한 가치가 있네요. Thank you. Worth the trip. 할머니, 성당에서 만난 거 아니었어요? Abuelita, I thought you ran into him at church. 카톨릭 미사에 가셨어요, 버코이즈 박사님. You were at a Catholic Mass, Dr. Berkowitz. 뭐라고 해야 하나? 한 발씩 걸쳐놓는 거죠. What can I say? I hedge my bet. 두 분 다 옷을 잘 차려 입으셨군요. 가만. You were both dressed up. Wait. 두 분 데이트 하셨어요? Are you two on a date? No, were you two on a date? 플라토닉한 벗들이 소풍이었어요. It was a platonic companions outing. 자, 그 다음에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래요? What the hell does that mean? 나도 몰라요. I don't know. 너 어떻게 감히 내가 너한테 거짓말했다는 투로 말하니? How dare you insinuate that I was lying to you? 나한테 거짓말했잖아. You were lying to me. 이상한 거짓말이지만 거짓말은 거짓말이지. A weird lie, but it's still a lie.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